네. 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사회연대 연맹 설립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사무처장 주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한국노총 사회연대 노동조합연맹 설립총회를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함성을 요구를 했는데 한 분만 딱 함성을 해주세요. 다음은 노동거래 시간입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이런 주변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순국선열과 노동해방을 위해 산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우리 모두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묵념 바로. 이하 순서는 편의상 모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설립총회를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사회연대 연맹 우리 식구들 소개입니다. 일일이 다 박수는 하지 마시고요. 마지막에 한꺼번에 환영과 감사의 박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춘계 위원장님 소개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박수는 그만 이제. 그 다음에 김창길 수석부위원장님, 한국 내국인 노조위원장을 겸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봉필규 부위원장님, 한국장애인노조 노조위원장을 맡고 계시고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우근 부위원장님, 예.
반갑습니다.
박동희 소공인
박근영 부위원장. 여기 박근영 부위원장.
박근영, 아, 저 빼놓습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박근영 부회장님.
반갑습니다.
제가 우리 부회장 중에는 제 안면이 제일 많기 때문에 제가 빼먹었습니다. 아마 용서하실 거라 믿고요. 다음은 소공인위원회 박동희 위원장님. 예, 다문화위원회 김영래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한국무슬림노조 정희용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노인복지산업 종사자 노조 강세호 위원장님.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그 유튜브도 지금 촬영을 하고 생중계를 하는데 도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예, 공적연금 수급자 유니온위원회 노조 이재섭 위원장님 오셨습니까?
안 오셨어요?
예, 공적연금 수급자 유니온 김명환 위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예, 이상 우리 식구들 다 한 거죠? 예, 우리 다 같이 박수를 한번 하겠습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성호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사단법인 미래고용 노사 네트워크 배정근 이사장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자문위원으로 계시는데요. 한국경제자문연구소 김진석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우리 장지평 그는 안 오셨죠? 예. 그리고 지금 뭐 제가 눈에 보이는 분들이 있어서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한국노총 그 공무원교원위원회 우리 이택주 전문위원님 저기 와 계셨고요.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전국 우체국노조 조지현 사무처장님이 오늘 일찍 나오셔서 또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또 위원장 혹시 제가 예, 이상으로 내빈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빠진 분 있으면 저한테 좀 사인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다음은 대사 및 인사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 노동계에 있어서 참 수많은 경력과 화려한 이력을 있는 분이시죠. 특히 주변에 어렵고 힘든 사회적 약자들과 작은 노조들을 여러 방식으로 돕는 아주 멋진 분으로 저는 기억을 하는 분입니다. 어쩌면 오늘 이 사회연대연맹 설립도 같은 맥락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충재 위원장 모시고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그 모바일 투표로 공식적으로 선출됐고 여러분께 첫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사회연대연맹 위원장 이충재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립총회는 사전에 안건 처리를 다 했고요. 그 다른 총회에 비해서 가장 짧은 총회가 될 겁니다. 혹시 뭐 짧다고 해서 여러분들 뭐 실망하시거나 그런 건 아니시죠? 그 노동운동, 또 노동조합, 특히 한국노총이 이 사회 사회적 약자들과 이제는 동행을 선언하는 오늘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경의를 표합니다. 또 이 자리에는 우리 정성호 국회의원님도 오셨습니다. 제가 국회의원들을 뵐 때 딱 첫 자리에서 딱 마음에 드신 분들은 거의 뵙기 어려운데요. 굉장히 허심탄회하고 그리고 그 진솔한 말씀들을 많이 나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이 참 좋았고요. 사실 제가 연맹 차원에서 어찌 보면 꼭 오셨으면 좋겠다 하는 의원 한 분을 모신 겁니다. 나머지는 각 당에서 이렇게 의원님도 섭외를 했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국회 의사일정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원래 오시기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우리 사회가 기후위기, 또 디지털 전환, 또 글로벌 디커플링이랄지 여러 가지 복합위기가 있습니다. 그 속에서 가장 고통받고 신음할 분들은 역시 사회적 약자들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연대 연맹이 그 약자들을 위해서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함께 투쟁하고 경쟁하면서 그 약자들을 보호하는 역할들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설립총회가 그 시발점이 될 것이고요. 특히나 우리가 지금 사회에서 너무나 많은 부분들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가 이제는 말이 아니라 추상적인 언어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 피부로 느끼고 있는 문제가 되었고요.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또 공급망 붕괴랄지 또 글로벌 디커플링, 또 미중 갈등 이런 부분 또한 결국은 사회적 약자들의 고통입니다. 또 디지털 전환이 되면 또 수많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을 겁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어찌 보면 가장 크게 고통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이분들을 우리 사회가, 국가가, 노동운동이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그 역할들을 우리 스스로 해나갑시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 보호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지 않으면 누가 해주겠습니까? 그리고 그 우리의 역할과 운동들이 우리 사회가 국가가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 길이 될 것입니다. 사회연대연맹이 동지들과 함께 그 역할들을 해나가고 또 국가의 정책을 만들어 나가고 또 정치권에서 우리의 관심을 가지고 우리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게끔 우리가 함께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할 수 있으시죠?
네.
오늘 설립총회는 이제 우리의 시작이고요. 12월 총회 정기회 끝나면 대대적인 출범식을 별도로 좀 하겠습니다. 특별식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 사회연대연맹이 우리 약자들을 대변하겠노라 우리 사회에 천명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그때는 이재명 대표님이나 또 국힘의 대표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그분들 모셔서 함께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우리 바쁘신데도 정말 바쁘신데요. 우리 정성호 국회의원님 다시 한번 오셔서 감사드리고 거듭 이 자리에 계신 동지들 감사드리고 경의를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그 설립총회는 어쩌면 여러분들이 너무 간결하게 한다라고 서운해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위원장님께서 벌써부터 말씀하셨죠. 오늘 설립총회를 하고 이후에 출범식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장소에서 하겠노라고 오늘도 또 말씀하셨으니까 믿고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축사 시간인데요. 의정활동으로 바쁘신 가운데 정말 힘든 걸음을 해주셨습니다. 사선 국회의원으로서 더불어민주당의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계시는 정성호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일단 우리 사회연대 노조연맹 약자와의 동행 창립총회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국회에서 국회 들어오기 전에 변호사를 했었고 민변 변호사였기 때문에 뭐 그 당시 경기 북부의 노동 관련 사건들을 좀 많이 맡긴 했었죠. 특별한 뭐 이렇게 노동계에 인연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다만 늘 우리 사회가 사회적 약자와 함께 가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다만 오늘 오게 된 계기는 우리 이충재 위원장님께 연맹을 출범하신다는 말씀을 들었고, 지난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제가 우리 당 후보에 총괄 특보단장을 했는데 제 옆에 계신 우리 배정근 이사님께 굉장히 많은 신세를 졌습니다. 우리 노동특보단, 노동희망 특보단 맡으셔갖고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 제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갖고 뭐라도 좀 이렇게 해드리려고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꼭 오라 그래서 좀 오게 됐습니다. 어디 가서 요새 인사하기가 참 민망합니다. 코로나가 이제는 뭐 일상화되고 위드 코로나랑 함께 살아야 될 그런 상황이 됐는데 지역에서 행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과거에 중단됐던 관광명도 그렇고 각종 축제들이 개최되고 있는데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축사라고 참 민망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제일 꼴보기 싫은 게 정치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중에서 국회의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침에 관광버스 떠나는 데 가서 노인 인사하면 제가 그 얘기를 합니다. 국회의원 보면 짜증나지 않냐고. 근데 우리 어르신들은 뭐 정성호 의원은 괜찮다고 얘기를 하는데 참 이게 민망한 게 우리 정치 현실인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돌아가고 있는 정치 현실은 뭐 굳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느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리 당략 외에는 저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야당이지만 야당이 굉장히 잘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야당은 과연 우리가 집권했을 때 뭘 했었고 또 우리가 정권을 빼앗긴 이후에도 우리 사회의 어떤 연대를 위해서 사회의 어떤 진보를 위해서 우리가 뭘 했는지 어떤 대안을 제시했는지 또 반성도 해야 됩니다. 물론 야당으로서 여당 비판하는 건 뭐 일상적인 거니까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게 우리 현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우리 이충재 위원장님 말씀하셨지만 전 지구적인 가장 큰 문제는 기후위기라고 얘기합니다. 대한민국만 놨을 때 물론 기후위기의 영향도 크지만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또는 정치인들이 저출산 문제라고 얘기합니다. 이대로 간다고 하면 이 출산율이 0.723 이런 정도 되어가고 더 떨어지는 상황인데 가게 된다면 대한민국 존립하기 굉장히 힘들겠죠. 여기서 나타나는 모든 문제가 엄청나게 심각한 건 여기 여러분들 잘 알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데 가장 큰 원인이 정부 사회적 양극화라고 생각합니다.
빈부격차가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한 지역에서는 지역이 소멸하고 있고 한 지역에서는 집중되어 갖고서 감당하지 못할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 또 디지털 전환하면서 노동이 없는 그런 성장들 과정에서 또 탈락하는 많은 분들, 이러한 극단적 양극화로 가면서 그런 상황에서 우리 사회의 또 기득권의 카르텔은 훨씬 더 강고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게 정치 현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양극화가 심화되니까 불안한 기득권들은 더 그들의 카르텔을 강고하게 하면서 강압적으로 국가를 운영하고 또 그들의 기득권을 갖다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경제를 운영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이 관련해 갖고 제가 뭐 현 정부, 뭐 윤석열 정권 이래저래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느끼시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 문제를 그냥 이렇게 방치한다고 하면은 우리 사회 약자들 그냥 둔다고 하면은 저는 역사가 그 결과가 어떻게 하는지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 사회가 지속 가능한 사회로 가려고 하면은 역시 함께 가야 됩니다. 우리 사회에서 가장 힘든 그런 부분에 있는 분들, 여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 그러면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 우리 다문화가족들, 소상공인들, 또 취약한 청년, 노인계층들, 장애인, 직능단체 이런 부분에서의 소외된 분들, 또 노동의 형태가 얼마나 다양해지고 있습니까? 과거처럼 뭐 정규직, 비정규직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노동 구조 자체가 달라지고 있고 하청의 재하청의 이 형태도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과거의 전통적 노동운동이 감당하지 못했던 또 같이 감싸지 못했던 그 부분들을 우리가 같이 끌어나가야만 또 그 부분이 계속 확대되고 있는데 끌어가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 사회는 너무너무 취약해지고 그 취약의 최종적 결과라고 하는 것은 참담한 겁니다. 사실 국가가 지속 가능하지 않게 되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가를 위해서 또 사회 통합을 위해서 이번에 사회연대 노조연맹이 출범하는 것 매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노총이 이제 이런 부분에서도 관심을 갖고 활동을 한다고 하면 우리 한국 노동운동사의 새로운 지평을 만드는 그런 역사적인 순간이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어려운 여건 하에서도 오늘 또 연맹을 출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시고 정말 우리 사회의 약자들과 함께 가려고 하는 또 국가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노력하신 우리 이충재 위원장님, 또 여기 계신 또 임원 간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도 미력하지만 제가 할 부분이 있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연맹의, 우리 사회연대 연맹의 설립 취지를 잘 파악해 주시고 또 앞으로 많은 협조를 또 약속하십니다. 더욱더 반갑습니다. 우리 그런 앞으로 많은 협조를 바라면서 박수 한번 더 드릴까요? 예.
다음은 배정근 우리 노사모 네트워크 이사장님 축사 말씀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축사라기보다는 제 소개를 마치 사업체 이사장으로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저는 한국노총 공공연맹 전 위원장입니다. 노동계에서 30년을 제가 몸담고 있어서 여러분과 현장에서 함께 뛰었던 그런 동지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여러분들 창립총회를 축하드리고요. 항상 현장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함께하는 그런 정당으로서 그런 역할을 다 할 것을 우리 정성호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요구하는 그런 목표를 다 달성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그런 조직적 역량을 다시 한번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말씀 듣고 보니까 제가 지난 이력을 체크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것으로 우리 대사 그리고 격려사는 우리 노총위원장께서 급한 데서 못하셨고요. 축사까지 다 들었고 이제 기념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은 앞에 의자 좀 더 채워주시고 부의장님께서 의자 채워주시고, 예, 의자 채워주시고 나머지 분 뒤에 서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나오셔서 같이 찍으시죠.
우리 다 나와주십시오.
이렇게 임원들 같이 나오시고요. 노조위원장들 다 앞에 좀 나오시죠.
아니, 다 나오십시오.
다 나오세요.
네?
다 같이 나와서 찍으시면 좋겠습니다.
소피켓 좀 들고 오시고, 소피켓.
다 나오시고요. 그냥 마스크는 그냥 쓰고 있겠습니다. 원칙이 있으니까.
지금은 벗어도 안 되는가? 예, 피켓 색깔은 핑크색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핑크색으로 통일하겠습니다.
조금씩만 안쪽으로 들어오실까요? 조금씩만.
자, 피켓을 들고요. 제가 아까 연습했던 대로 먼저 선장을 하면 뒤에 보호하자, 보호하자, 보호하자를 앞으로 약간 그러면 사진이 방해됩니다. 그럼 건들지 말고요. 지금 이대로 한번 찍도록 합시다. 아이고, 기자분들이 너무 많아서.
구호 한번 해보시죠.
뭐 지금 한 번씩 다 찍으셨나요? 자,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아까 한 것처럼 마지막에 보호하자, 보호하자, 보호하자 세 번 합니다. 사회연대연맹 단결하여 사회약자 보호하자. 보호하자, 보호하자, 보호하자. 우리 그 지금 뭡니까, 피켓 돌려서 그 그린색도 서울에 할 테니까 예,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laughs> 사회연대연맹 단결하여 사회약자 보호하자. 보호하자, 보호하자, 보호하자. 예, 촬영됐습니까?
한 번만 더.
예, 한 번만 더요. 예, 조용하게 하겠습니다. 아, 한번 할까요? 예, 또 하랍니다. 사회연대연맹 단결하여 사회약자 보호하자. 보호하자, 보호하자, 보호하자. 됐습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 사회연대 노조연맹 설립총회 모든 순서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동지들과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예, 노동운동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는 사회연대 연맹이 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자영업자 다 나오세요.
이민식 씨 아시죠? 예. 예.
자, 그러면 다리 노조별로 기준 촬영하십시오.
그래서 말씀.